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유튜버 라간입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요, 어, 방송 일정에 대해서 공지를 하고자 합니다. 최대한 요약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. 이십육 일 목요일부터 최대 이십구 일까지 방송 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십구 일 때 집에 돌아오는 날인데 어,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반반이기 때문에 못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 드릴게, 드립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금요일 때쯤에서 에, 라간 어, 예능 bottom 조합을 이 편을 올릴 겁니다. 한 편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이 편을 올릴 겁니다. 그리고 핸드 오브 페이트 카드게임 아시죠? 일, 화를 올릴 거고요. 그리고 신작 게임 레지던트 이블 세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신작 게임이에요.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오 일에 나온 신작 게임, 신작 공포 게임이에요. 보시면은 이게 점수가 무척 높아요. 내 상상을 뛰어넘는 명작, 해외 리뷰에서도 나왔고요. 이 게임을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팍팍 드릴게요. 공포 에너지 기대해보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저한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제가 없다고 눈물 흘리시지 마시고 일요일 때 아니면 월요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바이 再见.